첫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만두백입니다. 이게 보테가베네타 디자이너가 바뀌고 맨 처음 구매했던 가방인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이 파우치 형태의 만두백이 나왔어요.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대부분 여기 스트랩이 달린 크로스 형태로 또 멜 수 있는 그거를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파우치랑 스트랩이 없어요. 이 자석, 여닫이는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정말 튼튼하고 이게 매장에 몇 점 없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거 DP가 딱 한 점 남고 더 이상 안 들어온다고 하셔가지고 이건 DP인데도 불구하고 데려왔던 가방입니다. 이렇게 파우치 사이즈라 수납이 많이 되진 않고 립스틱, 핸드폰, 카드 지갑 딱 요 정도 들어가는 크기의 가방이에요. 가격은 그때 매장에서 이렇게 파우치 제품이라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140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클래식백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미니백을 구매했고 이렇게 보시면은 가죽이 약간 무광인데 광택감이 있는 그런 가죽이에요. 저는 이게 기스가 많이 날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그 매장 매니저분이 이게 생각보다 기스가 굉장히 잘 안 난다. 그래서 사용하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을 거다라고 하셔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정말 생각보다 기스가 안 나고 이 장식도 되게 빈티지한 골드여서 은근히 캐주얼한 룩에도 되게 잘 매치가 되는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이 가방이 좀 딱딱한 가방이어서 이렇게 보시면 수납이 막 엄청 잘 되진 않는데 그래도 예쁘니까. 매면은 이런 분위기고 스트랩은 조절이 가능해요. 약간 이런 클래식한 느낌의 백이 필요하신 분들께 이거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 중 하나예요. 이게 카세트백인데 이제 벨트백 형태로 나온 제품이고, 그래서 원래 카세트백보다 조금 더 길쭉한 모양의 가방이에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안감이 너무 예뻐요. 안감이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끈이 이렇게 옆쪽에 달려있는데 이거는 스트랩을 빼서 이 스트랩을 이 위쪽으로 달면은 또 다르게 연출이 가능해요. 이쪽으로 이렇게 그냥 껴서 연출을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저는 이렇게 끼는 것보다 그냥 이 상태 이대로 매도, 크로스로 매도 너무 예쁜 제품이어서 이렇게 이 스트랩 위치를 바꾸진 않았고, 이 삼각형 모양의 버클도 사실 이게 뭐 은색이나 금색이었으면은 저는 구매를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보면은 같은 색상의 버클로 되어 있고, 이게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보테가베네타 제품인데 이게 가장 만족스러워요. 이게 어디에다 매도 너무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컬러가 완전한 깨끗한 화이트도 아닌 것이 약간 너무 아이보리에 가까운 뭐 크림도 아닌 게 되게 오묘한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하고 지금 제일 만족스러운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가방의 단점이 가죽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모양이 잘 흐트러져요. 그래서 막 무거운 거를 막 넣을 수는 없더라고요. 이거는 오빠가 저 결혼 선물로 사준 가방이고 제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가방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가방은 이렇게 제품명이 트위스트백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주머니 형태의 그런 백인데 이렇게 손에 껴서 드는 가방이에요. 이 가방 역시 가죽이 되게 부들부들한 부드러운 가죽이고 이거는 되게 특이한 게 수납 지퍼가 이 아래쪽에 있어서 이렇게 열면 이쪽으로 수납을 하면 되고 공간이 꽤 넓어서 이렇게 수납이 많이 돼요. 이거는 많이 되는데 역시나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 무겁게 뭐를 못 넣겠더라고요. 너무 무겁게 막 들고 다녔더니 여기저기 막 부딪혀서 벌써 해지기 시작했고 그 공홈 이미지를 보면은 이렇게 클러치처럼도 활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캐주얼하게 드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작년에 현대백화점 판교점에서 팝업 스토어가 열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구매했던 제품이고 이건 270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 컬러랑 주황색 컬러 두 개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 피부톤에는 이 컬러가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런 시즌 컬러 제품을 구매를 잘 안 하는데 이거는 두고두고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맨날 후회한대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가방은 아니고 짜잔! 이거는 제가 진짜 구두를 진짜 진짜 안 신는데 이걸 신어보고 너무 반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두 번 신었어요. <laughs> 두 번밖에 못 신었어요. 근데 왜냐면은 아프진 않아요. 가죽이 부드러워서 발이 아프진 않은데 신고 갈 곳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두 번밖에 안 신어서 아직 밑바닥이 깨끗해요. 너무 예쁘죠? 이 앞코가 굉장히 독특해서 사실 구두를 제가 명품 구두를 그렇게 막 구매를 하거나 하는 편이 아닌데 이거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독특해서 가지고 있으면은 오래오래 잘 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이게 이태리 사이즈여서 보테가 베네타가 제가 원래 36에서 36반을 신는데 거의 두 사이즈, 이건 3, 5반이거든요. 두 사이즈 더 작게 주문을 했고 신으면 이런 느낌이고 특히 이 앞코가 너무 독특하고 예쁜 제품이에요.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남자 지갑인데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 아이템을 구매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눈에 띈 남자 지갑인데 근데 이걸 어떻게든 하나는 소장을 해야겠다, 이 컬러는. 그런 일념 하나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수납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냥 일반 반지갑이랑 똑같은 수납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이 컬러가 지금 보테가 베네타 패키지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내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 하면서 자기 만족을 했던 컬러의 지갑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가방은 Celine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맨 처음 구매했던 명품 가방인데 그래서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때 당시에는 그 미니백이 유행하던 시절이 아니어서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큰 <laughs> 가방을 구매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 이렇게 커요. 이게 크기만큼 무게도 굉장히 무거워서 자주 들지는 못하고 가까운 데 여행 갈 때, 그럴 때 자주 활용하는 가방입니다. 크기가 커도 예쁘긴 하네요. 그래도 유행은 돌고 돈다고 언젠가 또 다시 이 큰 빅백이 유행하는 날까지 잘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정말 저랑 비슷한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 분이 첫 명품 가방을 고민한다 하면 저는 이걸 추천하고 싶어요. 이게 진짜 데일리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수납도 저 안에 좀 쓰레기가 <laughs> 많은데 제가 이걸 얼마나 많이 들었냐면은 이렇게 가죽의 상태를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이게 짐도 진짜 많이 들어가고 진짜 제가 이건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많이, 횟수로는 가장 많이 든 가방인 것 같아요. 역시나 어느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가방이고 스포츠룩에도 잘 어울리는데 그냥 티셔츠에 바지 이렇게 캐주얼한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가방이고 뭔가 활용도 높은 데일리백을 찾고 계시면 저는 이 가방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Celine의 트리오백입니다. 이렇게 같은 가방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고, 이게 탈부착이 되네요. 탈부착이 되긴 하나? 저는 탈부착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마 이걸 떼서 클러치로 사용하나? 이걸 떼면은 클러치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많이 매서 가죽이 이렇게 다 해줬는데, 이건 많이 매기도 했지만 좀 내구성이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가죽이 금방 해지는 느낌이랄까? 이거는 수납이 그래도 많이 되는 편인데, 수납이 좀 많이 되는 편인데 저는 이 수납은 이 두 군데만 하고 맨 앞쪽은 맨 처음에 샀을 때 들어있던 이 스티로폼 지지대? 이거를 그냥 그대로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블랙 컬러의 가방이 너무 많아서 선택했던 컬러고, 이게 올드 Celine 제품인데 이때 당시에는 아마 제가 구매할 때는 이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는 없었어요. 이게 작은 사이즈를 구매한 거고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고 지금은 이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있거든요. 저는 체구가 큰 가방에 어울리는 몸이 아니어서 이 정도 사이즈가 가장 적당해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